그냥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게임이야.
앞에 있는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 중 하나를 누르는 게임입니다. 어떤 선택은 전등을 점등시킵니다. 모든 전등이 켜지면 당신의 승리. 하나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될지 함께 지켜볼까요?
85% 확률로 당신을 죽이려는 목각 인형이 방에 나타납니다. 또는 45% 확률로 죽습니다.
설마 죽겠어? <laughs> 이렇게 쉽게 죽다니. 설마 죽겠어가 유언이야. <laughs>
다음 중 피자에 올라갈 토핑으로 더 알맞은 것은?
잘 고르셔. <laughs> 저는 근데 파인애플 피자 좋아해요. 되게 싫어한다.
점등합니다. vs 45% 확률로 2회 점등합니다.
이거는 파랑이지. 아까 전에 내가 45% 확률로 죽었는데. 그쵸? 와! 나이스!
15%의 확률로 죽습니다. 85%의 확률로 60의 피해를 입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15% 아, 괜찮을 것 같지, 왜? 아, 그래도 조금만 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좀 보자. 유튜버라면 1번이라고? 하, 이거 또 자극하네. 에잇! 와, 살았다!
85% 확률로 당신을 죽이려는 목각 인형이 방에 나타납니다. 또는 45% 확률로 죽습니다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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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여기 안 죽는데요? 야, 그만 와. 아, 나이스! 아, 깜짝아! 허접이야. 허접이야. 체력을, 아! 이거 읽었으면서 했으면 파랑 눌렀지. 아이, 아이 참.
이제 가끔씩 심각한 어지럼증이 찾아옵니다. 혹은 최대 체력이 15 감소합니다.
나 안 그래도 어지럼증 있는 거는 그냥 이깡지 그 자체인데요. 한번 해볼까? 가끔씩이니까 그렇게 안 어지럽지 않을까? Let's go.
90% 확률로 20의 피해를 입습니다. 10% 확률로 즉사합니다.
어! 아, 이런 느낌이군요. 나 아까 10%, 15%도 살았는데 10%로 죽겠어, 설마? 아이! 이렇게 살 거면 죽는 게 나을지도 몰라.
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길 원합니까?
내가 운이 좋으면 음식이 떨어질 것이고 운이 나쁘면 몬스터가 떨어질 거거든요? Let's go. 아! 너무 징그럽다!
생겼어! 무작위 무기를 얻긴 얻어야 될 것 같은데. 무기, 몬스터가 또 소환된다는데. 아! 야, 2층 두 마리로 늘어났다. 너네끼리 싸우면 안 되냐? 야, 나 지쳤다. 나 안 뛰어져요. 나 안 뛴다! 안 뛴다! 여기. 나이스, 나이스. 죽어, 죽어. 이번에도 이거 안 읽었으면은 진짜 멍청사 할 뻔했다. 2.5% 확률로 점등됩니다. 선택할게요. 아, 버튼을 정성껏 누르라고?
꾹.
도파민 질문할 거죠? 일단 피 좀 채워놓고. 오케이, 파랑. 와, 나이스! 나는 이제 강하다.
적들이 추격할 수 없는 2층 구역을 마련합니다. vs 점등합니다.
그래도 적들이 못 쫓아오는 게 낫겠죠?
무작위 무기를 얻고 무작위 적을 소환할까요?
Let's go. 와!
까꿍.
이거 내 거 딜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으씨. 우씨. 예. 예! 골렘이 두 마리! 대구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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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이스! 오케이, 오케이. 너도 죽어. 대구리? 대구리?
어지럼증이 찾아옵니다.
아... 이렇게 살 거면 죽는 게 나을지도 몰라.
22.5% 확률로 실패합니다. 굉장히 강력한 흉물과 좀비를 소환합니다.
으아! 아, 안 돼! 아야! 없어졌나? 비도 그쳤다. 아이, 뭐야! 안 없어졌어! 아! 아! 아씨. 이 새끼. 야, 근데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잠깐만. 차차차차차차. 아, 음식 못 먹었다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음식 주워와야 되거든? 아! 어지러워. 몹 삭제 버튼 나올 때까지 버튼 누르고 튀자고? 아, 여기서 뭐 하지? 아! <laughs> 아니, 가끔이라고 했으면서 생각보다 자주 어지러움. 아니, 내가 요즘에 실제 어지럼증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어지럼증이 두 배로 힘드네. <laughs> 좀비 혼자 있으면 싸울만 하지 않냐? 저 새끼 내 거 음식 뺏어 먹는 것 같은데? 아야야야. 으아! 잘못된 선택했다. 아, 또 음식 못 먹었다. 어떡하냐?
<laughs> 저 이제 죽을 거예요. 나는 희망이 없어. 팔기네한테 한 번 맞으면 죽는데. 자, 시뮬레이션이야. 여기로 바로 가서 1번으로 키트 먹고 실패하면 저까지 뛰어가서 먹고 바로 1 눌러가지고 피 채우는 거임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무서워. 피 찼으니까 싸워보자. 저거 파란 거 누르자. 탈출하면은 개이득이야. 그럴 리가 없지. 아씨.
5의 피해를 입습니다. 0 또는 6 또는 13의 피해를 입습니다.
이건 솔직히 0이지. 아! <laughs> 아니 어지러워. 얘들아 너네는 안 어지러워요? 나는 이거 어지러움 띵 하면 진짜 눈이 갑자기 띵 하고 도는 느낌인데 너네는 안 그래? <laughs> 오, 혼자 4D로 게임하고 치사하다. <laughs> 아, 너네도 이석증이랑 저혈압 있어봐. 사람이 그렇게 돼. <laughs> 모든 적을 제거한... 으아! <laughs> 아, 나는 진짜 어지러워. <laughs> 어지러움을 선택한 걸 후회해요.
지난 삶을 후회합니까? 40초 동안 튕기는 아픈 농구공 4개를 소환합니다. 선택 10회 동안 시력이 일부 손상됩니다.
농구공 봤는데 시력을 안 봤거든요? 아이, 그래도 내가 스트리머인데 10회 동안 시력 일부 손상 할만하지 않을까? 농구공은 아까 쉽게 피했긴 했거든? 적 나오면 이제 저기 올라가서 총으로 빵빵 해야지. 어차피 총 쏠 때 안 보고 쏘니까 상관없잖아? 야, 왜? 나도 보고 쏴! 약간 요런 느낌.
좀비를 둘 소환합니다. 75% 확률로 반복합니다.
나에게 남은 총알 21발. 나에게 음식은 없다. 나 근데 운 좀 좋은 편인 것 같아. 이제 어지럽지도 않거든요? Let's go. 야, 미친. 미친, 미친. 잠깐, 잠깐, 잠깐만. <laughs> 개 많잖아요. 머리 3발? 나오면 죽어, 너네. 궁금해서 산책 나가면 죽는 거야, 그냥. 쟤처럼 산책 나가면 다 대가리 깨져가지고 죽는 거예요. 이러면 맞는 건가? 아, 총알 낭비 같아. 아! 한동안 안 어지럽다 했다. 아, 어지럼증이라는 게 이런 거지. <laughs> 아! 아!
아, 시력 손상이. 아, 지금 보면 제가 시력 손상이 좀. 한 마리면은 맞다이 뜰만한데 두 마리인가? 나 몇 마리 잡았지? 으악! <laughs> 아, 짜증나. <laughs> 아, 어지럼증만 안 나타나면 괜찮아. 오케이, 저거 버튼 누르기 전에 내 계획을 보여줄게. 저기로 점프를 해가지고 한 명을 땅땅땅 사가지고 관통시켜가지고 한 명을 죽여. 그 다음 나머지 한 명에게 빵빵빵 쏜 다음에 혹시나 놓쳤다면 도끼로 해가지고 딱 끝내버리는 거지. 지금 꽤 그럴싸한 계획이거든요? <laughs> 하는 거 보여줄게. 하는 거 보여줄게. 증명하면 되잖아. 빵빵, 어? 빵빵 빵. 캬! 개쩔었다.
파멸의 주사위를 굴립니다. 4의 피해를 입으며 90% 확률로 <laughs> 피해가 반복됩니다.
이거 주사위로 가자. 파멸의 주사위가 뭐 얼마나 파멸이겠어? 올라가 있죠. 올라가 있죠. 오? 아, 그냥 데미지 한 번만 입은 거지?
질문 6회 동안 빨간 버튼을 누르면 20의 피해를 입습니다.
파란 버튼, 으악! <laughs> 야, 이연띵은 에바지. <laughs> 나는 이제 파란색을 누르면 안 돼요? 빨간색만 눌러. 아! 무작위 고급 아이템을 하나 얻습니다. 아이템 3개 얻습니다. 아이템 3개가 안 났나? 으아! <laughs> 씨. 다신 어지럼증을 선택하지 않으리. 지금으로부터 피해를 500 입은 후 점등합니다는 너무한 거 아니야? 제 피는 143밖에 안 되는데요? 근데 이거 이제 하나 남았다.
등산 지점을 만듭니다. 꼭대기에 오르면 행운의 주사위를 굴립니다. 모든 탄창에 4탄을 추가합니다.
둘 다 좋은 거 같은데? 등산 지점? 행운의 주사위가 나오면은 아이템이 마구마구 떨어졌거든? <laughs> 오케이, 해볼게요. 왜? 왜? 으아! 이거 진짜 잠깐만! 아, 에바지! 이거 할 때 어지러운 건 에바지!
아, 잠깐만요. 아, 씨, 제발요. 그만 어지러워. 아니, 어지럼증을 치료합니다. 언제 나오는 거야? 이제 당신은 어지럽지 않습니다. 왜 안 나오는 거임? 2층 올라가서 날먹하는 거? 저기로? 오오오. 오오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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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<laughs> 여기서 저기는 안 되겠죠? 여기 가야 되겠지? 오케이. 근데 이거 게임 꽤 재밌다. <laughs> 아, 점프, 아니, 대시 하면서 뛰세요? 대시 하면서 뛰어야 돼요. 알겠죠, 여러분? 저쪽으로 뛸까, 차라리? 여기 말고? 이거 두 번째 칸으로. 아! 여기 타이밍에서는! <laughs> 아, 안 해. 야, 행운 굳이 필요 없지 않냐? 우리 근데 지금 가진 거 많은데? 어! <laughs> 엔딩!
구독, 좋아요.